정지나 구속 취소나 거의 동일한 효력을 발생하기 때문에 그 헌법재판소의 결정예에 따르면은 구속 취소에 대해서 검찰이 즉시 항고를 하더라도 취소의 효력을 막을 수가 없다. 취소, 그러니까 석방 효력을 막을 수가 없다. 그렇기 때문에 검찰은 이 법원의 구속 취소 결정에 대해서 즉시 항고를 하면은 안 됩니다.
방송 프로그램 네 곳의 발언을 판단했습니다. 김문기 전 처장을 몰랐다라는 점은 허위사실 공표죄로 처벌하는 교유행위가 아니라며 무죄, 골프를 안 쳤다라는 골프 관련 발언은 유죄였습니다.
그런데 2심은 어떻게 판단이 달라진 겁니까?
예, 2심은 각 방송의 발언들을 잘게 쪼갰습니다. 모두 10가지로 나눠서 판단을 했습니다. 먼저 김문기 전 처장을 몰랐다와 도지사 때 알았다 이 부분은 두 개로 나눴고 라디오와 TV 프로그램 인터뷰도 이 문장에 따라서 다시 쪼갰습니다.
네.
자, 그러면서 김문기 전 처장을 몰랐다라는 건 죄가 안 되기 때문에 이와 연결된 각각의 발언도 차례로 무죄로 판단했습니다. 이 골프 발언 역시 김 전 처장을 몰랐냐라는 각 방송사 사회자의 그 질문에 따라 나온 것이기 때문에 이와 연결된다고 보고 무죄로 판단을 했습니다.